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모두가 진상인 시댁 식구들을 하나하나 응징한 멋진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착한 며느리병 걸리신 분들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두 살이 된 결혼 사 년차 여자입니다. 아이는 아직 없고 내년에 가질 계획이고요. 시댁 식구들과 중간 역할 못하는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으며 살았습니다. 저는 성격상 대화 도중에 큰 소리가 나거나 상대가 기분 나쁘다는 투로 말을 하면 어쩔 줄 몰라서 눈물부터 나려 하는 성격이었어요. 그래서 시댁 식구들의 만행들에 말 한마디 못하고 참고만 살다가 저도 못 참겠어서 할 말 다 하고 때로는 먼저 공격적인 말도 하고 하다 보니 그런대로 시댁 식구들의 진상짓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친정엄마에게 말을 해봐도 좋게 좋게 하라는 말씀뿐이어서 판에 시집살이 대처법에 대해 조언을 구하는 글 한번 올렸다가 욕 무지하게 먹으면서 대처법을 배웠습니다. 하, 평생 먹을 욕 그때 다 먹은 것 같네요. 친구들 중에서 서로 흥분한 상태에서도 웃으면서 할 말 다 하는 친구가 정말 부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에게 물어보면 자기들도 큰 소리가 오가는 상황에서는 엄청 떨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유로운 척 하면서 상대를 놀리고 화나게 만드는 말을 하는 것이라고 하더군요. 그게 어떻게 되냐 물으니 하다 보면 된다고. 결혼 전까지만 해도 누군가와 서로 감정 상할 일 있으면 안 보면 그만이라고 생각하고 싸울 일을 피하기만 했었는데 시댁 식구들은 피할 수가 없으니 참 힘들었습니다. 저도 나중에는 이러다 내가 죽겠다 싶으니 시댁 식구들과 얘기할 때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렇게 말해야지 하면서 혼자 말하는 연습을 하게 되더라고요. 신랑도 순하기만 한 사람이라 내 살 길 내가 찾아야 한다는 생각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신혼 때부터 시댁 식구들 한 명 한 명이 저에게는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뵙는 시부모님이 그 중에서 저에게 스트레스를 덜 주는 분들이었어요. 신랑은 이남 일녀인데 형이 있고 여동생이 있습니다. 아주버님은 올해 마흔이 된 사람이고 나이가 있다 보니 작년부터는 결혼을 포기했다고 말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시누이는 미혼이고 저와 동갑입니다. 신혼 때 아주버님과 시누이는 매주 주말마다 저희 집에 왔어요.
그렇게 주말마다 아주버님과 시누이가 저희 집에 와서 술판을 벌이는 것을 거의 일 년 반을 참고 살았네요. 처음에는 저도 그런 술자리가 재밌기도 해서 함께 즐기고 그랬는데 술상을 차리는 것과 치우는 것을 혼자 다 하려니 너무 힘들고 치우는 것은 신랑이랑 함께 한다 해도 별 도움도 안 돼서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그것도 그렇지만 아주버님과 시누이가 하는 행동들이 정말 정상인 같지 않은 것들이 많아서 더 힘들었습니다. 제가 시댁 식구들 각각 어떻게 처리했는지 적어볼게요. 일단 시부모님, 신혼 때부터 저희만 만나면 여행 타령을 했습니다. 신랑 앞에서는 말씀 안 하시다가 신랑이 화장실을 가거나 자리를 비운 사이에 두 분이서 기다렸다는 듯이 저에게 여행을 보내달라 하셨습니다. 동남아 정도면 일 년에 한 번 정도 보내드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일 년에 한 번 시부모님과 친정부모님을 동남아 여행 보내드릴 여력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부모님은 여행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렇게 유럽 타령을 하셨어요. 어머니는 폰에 있는 유럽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만날 때마다 유럽 여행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참지 않고 할 말은 하자고 결심한 이후부터 시부모님이 유럽 여행 말씀하실 때마다 저도 가고 싶어요. 어머님 아버님 유럽 가실 거면 저희 휴가 기간에 저희 꼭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언젠가부터 여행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여행 얘기가 사라지고 난 후에 시어머니는 옷 사진들을 보여주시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옷 사진들을 보여주시면서 이게 그렇게 편하다고 하더라. 이쁘지 않니? 하셔서 네, 예쁘네요. 하고 대답하면 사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옷 사진을 보여주시면 엄청 예쁘다고 하면서 제가 먼저 사달라고 했어요. 제가 자꾸 사달라고 하니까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이런 것을 사주는 것이지 시어머니가 무슨 며느리에게 옷을 사주냐고 하시길래 어머님 아버님이 저희보다 경제력이 훨씬 좋으신데 무슨 말씀이시냐고 하며 이 정도도 못 사줄 정도로 제가 안 예쁜 며느리냐고 기분 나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이런 일이 몇 번 있고 나서는 시어머니 저에게 뭔가 요구하시는 일이 사라졌어요. 그때부터 제가 비싼 옷이나 가방 사진 폰에 저장해 놨다가 심심하면 시어머니 보여드리면서 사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버님은 가끔 허허하고 웃으시면서 하나 사주라고 하시고 어머니는 아버님 째려보시고요. 내가 먼저 사달라고 하지 않으면 시어머니가 또 뭔가 요구할 것 같아서 주기적으로 필요도 없는 옷이나 가방 시어머니에게 사달라고 하며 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부담스러워 하시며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모습 참 보기 좋아요.
두 번째는 아주버님. 신혼 때 일 년 넘게 주말 술자리에서 저에게 소개팅을 시켜달라고 했습니다. 제 친구들을 소개해달라고 하는데 정말 누구 쌍 싸다구 맞으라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건지 제 친구랑 여덟 살 차이가 나는데 제가 무슨 소리를 들으려고 아주버님에게 제 친구를 소개해주나요? 처음에 아주버님이 소개팅 얘기를 하길래 서른다섯 살 넘은 미혼인 언니들 소개를 해주려고 했더니 나이가 너무 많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냥 못 들은 척하고 있었더니 나중에는 주중에 일하는 시간에 자꾸 톡으로 소개팅 시켜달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아주버님은 본인 집에 와서 저에게 밥을 해달라고 했었습니다. 아주버님은 저희 집 근처에서 혼자 사는데 저 일찍 끝나는 날 자기 집에 들러서 밥을 하고 가라는 말을 가끔 했었어요. 설마 소개팅도 자기 집에 와서 밥 해놓고 가라는 것도 농담이겠지 했는데 계속 얘기하는 것을 보니 진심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술자리에서 소개팅 해달라고 하는 아주버님에게 대놓고 말했습니다. 아주버님, 나이가 너무 많으시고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는 외모인데다가 내 또래 여자들 나이 많은 남자 싫어한다고요. 경제력도 평범한 수준인 아주버님을 내 친구들에게 소개해 주었다가는 저 매장당할지도 모르는데 제가 그런 일을 어떻게 하겠냐고 웃으면서 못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얘기할 때 아주버님 이성을 잃으면 어쩌나 해서 속으로 조마조마했는데 아주버님은 인상만 조금 쓰는 정도로 넘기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집에 와서 밥 차려놓고 가라는 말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냐고 하며 아주버님 결혼 안 하신 거 정말 다행이라고 했더니 신랑이 빵 터졌어요. 저도 웃으면서 신랑에게 형이 저런 헛소리를 하면 진작 못하게 했어야지 뭐가 좋다고 웃냐고 말했는데 다들 웃는 분위기라 아주버님 화도 못 내고 그 다음부터는 그런 소리 안 하더라고요. 세 번째, 욕부터 나오는 시누이. 시누이는 저희 집에 올 때마다 제 물건을 만지고 마음에 드는 물건 있으면 달라고 했습니다. 주말마다 저희 집에 오던 때에 시누이는 저희 집에 와서 드레스룸부터 들어가서 제 옷을 이것저것 입어보고 이거는 또 언제 샀대요? 언니 돈 많은가 보다. 이러면서 꼭 뭐 하나씩 집어갔습니다. 참다 못해 한번 내 물건이나 옷 가져가지 말라고 했더니 바로 거실로 나가서 신랑과 아주버님에게 말하면서 제가 죽자고 덤벼들어서 무서웠다면서 실실 웃으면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오해 그만하고 저도 시댁에 오면 자기 거 갖고 싶은 거 있으면 가져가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우리 술 먹고 풀어요 하는데 정말 시누이와 아주버님에게 할 말은 하기로 결심한 이후에 주말에 드레스룸과 방문들을 전부 잠궈버렸습니다. 어차피 거실에서 큰 상 펴고 술자리를 하니까요. 시누이 그날 저희 집에 오자마자 드레스룸 문이 잠겨있으니 왜 잠궈놨냐고 하더라고요. 아가씨가 자꾸 내 물건 만지고 가져가는 것이 싫어서 그랬다고 웃으면서 말해주었어요. 형제끼리 뭘 그렇게 치사하게 구냐고 하길래 출가한 형제 집에 와서 제멋대로 이것저것 만지고 갖고 싶은 것 있으면 가져가고 하는 것이 도둑질이라는 것도 모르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다고 웃으면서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방문도 잠궈놨으니 방에 꼭 들어갈 일 있으면 저에게 말하고 방에 들어갈 만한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열쇠로 방문을 열어주겠다고 활짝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날 시누이가 계속 인상 쓰고 있길래 술 따라주면서 기분 나쁘냐고, 그러길래 진작부터 기본 예의를 지켰으면 되지 않았냐고 하며 기분 풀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속으로는 시누이에게 쌍욕을 하면서요. 시누이는 또 주말에 저희 집에 와서 술자리 할 때마다 제가 안주 먹는 걸로 뭐라 했어요. 살살 웃으면서 저에게 요즘 좀 찐 것 같은데 관리 안 하냐고 하며 결혼했다고 퍼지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웃으면서 농담처럼 말하니까 화를 낼 수도 없고 신랑과 아주버님도 웃어넘기니까 화를 내면 성질 이상한 사람으로 몰릴까봐 두렵기도 해서 말을 못했어요. 시누이는 완전 마른 체형이고 저는 보통 체형인데 자기가 마른 것이면서 저에게 자꾸 살쪘다고 뭐라고 하는 것이 정말 짜증났습니다. 제가 한 번은 시누이를 먼저 공격했어요. 너무 말라서 남자들이 아가씨 여자로 안 보는 것 아니냐고요. 그래서 남친을 못 사귀는 것 아니냐고요. 아가씨 너무 말라서 광대뼈가 두드러져 보여서 얼굴도 부담스러운데 여자 몸매도 아니고 그냥 깡마른 중년 남자 같은 몸매를 가져서 남자들이 여자로 안 볼 수도 있으니 일단 식사량부터 늘려서 살부터 좀 찌라고 했습니다. 요즘 성형하는 거 흠도 아닌데 광대뼈는 대학 때 좀 깎지 왜 그냥 두었냐고 했더니 저에게 욕하고 울고불고 난리였어요. 신랑이 그래도 새언니인데 어딜 욕을 하냐고 했는데도 욕을 멈추질 않더라고요. 시누이가 저에게 욕을 하니까 저도 화가 났긴 했는데 끝까지 웃으면서 계속 광대뼈 크다, 허리부터 골반까지 일자로 뻗었다 하면서 계속 남자 몸매라서 남친이 없는 것인데 왜 나한테 화풀이를 하냐고 놀려주었습니다. 저에게 계속 소리 지르면서 욕을 하는 시누이에게 아주버님이 그만하라고 말리며 소리 지르다가 뺨을 한 대 때렸더니 조용해지더라고요. 제가 아주버님에게 아무리 동생이어도 서른이 넘은 여자를 어떻게 때릴 수가 있냐고 했는데 속으로는 참 통쾌했어요.
아가씨 괜찮냐고 하면서 그러길래 왜 기분 좋게 술 한잔 하러 와서 별것도 아닌 걸로 그렇게 분위기를 망쳐놓냐고 기분 풀고 술 마시자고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시누이는 계속 울고불고 오빠들에게 욕하고 하다가 아주버님한테 끌려나갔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저희 집에서 술자리를 하는 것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은 이것저것 사연글도 많이 읽어보고 해서 그때 가장 큰 문제가 중간 역할 제대로 못한 신랑이라는 사실을 알지만 그 당시에는 저도 신랑도 처음 겪는 일이라 어쩔 줄 몰라서 그랬던 것으로 이해하고 살고 있어요. 가끔 신랑에게 신혼 때 얘기하며 중간 역할 제대로 하라고 한마디씩 하면 신랑 아무 말도 못해요. 시누이는 지금도 가끔 만나면 제가 웃으면서 몸매나 광대뼈 가지고 놀리는데 기분 나빠하면 장난으로 그런 걸로 뭘 인상을 쓰냐고 하면서 웃어줍니다. 매번 그런 소리를 하면 제가 작정하고 시누이 놀리는 것이 될까봐 아주 가끔만 그래요. 아주버님은 가끔 소개팅 어쩌고 아직도 그러는데 시어머니 듣는 데서 나이 많고 능력 없어서 내 친구들은 절대 안 된다고 친구들에게 무슨 욕을 먹으려고 내가 아주버님을 소개해 주겠냐고 말했다가 시어머니한테 한 소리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에게도 끝까지 웃으면서 어쨌든 친구들 사이에서 매장당할 수도 있어서 아주버님과 내가 아는 여자와 절대 소개팅 시켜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예전에 올렸던 글에 많은 분들이 조언해 주신 대로 할 말 다 했는데 어떤 분의 말씀대로 아무 일도 안 생기더라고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난리 나고 큰일 나고 할까봐 겁이 났을 뿐 현실은 다르더라고요. 할 말 다 하면서 때로는 공격적으로 때로는 놀리면서 말했더니 시댁 식구들 오히려 저에게 잘하려고 하는 것을 보면서 좀 놀라기도 했습니다. 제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착한 며느리병 걸리셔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할 말 다 하셔도 된다고요. 걱정하시는 그런 큰일은 절대 안 생길 거라고요. 제가 시댁 식구들이 하는 헛소리에 할 말하고 있으면 신랑도 제 말에 맞장구 치면서 도와줘요. 가끔은 아, 어제 신우가 한 말에 이렇게 말할걸 하고 후회하곤 하지만 항상 저는 시댁 식구들에게 말로 이기니까 가끔 짜증나는 일이 있어도 괜찮답니다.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정상인 같지도 않은 시댁 식구들의 시집살이 극복하시려고 말빨 키우시느라 고생 좀 하셨겠어요. 쓰니님 대단하시네요. 멋지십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